메소드로 코드 간추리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강의에서 다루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메소드란 무엇인가? 메소드는 어떻게 선언하고 어떻게 호출하는가? 그리고 참조로 매개 변수를 전달하는 방법. 그 외에 출력 전용 인수, 가변 길이 인수, 명명된 인수, 선택적 인수 등 다양한 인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메소드는 일련의 코드를 하나의 이름 아래 묶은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묶은 코드는 그 이름을 불러서 실행합니다. 잠시 후에 예제를 통해서 이름을 불러서 실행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C와 C++ 같은 프로그래밍 language에서는 메소드가 아니라 함수라고 부릅니다. 파스칼에서는 procedure라고 부르고요. 또 어떤 언어에서는 서브루틴이라고도 합니다. 이름은 다르지만 다 같은 내용을 언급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메소드의 선언은 이렇게 합니다. 먼저 C샵에서는 반드시 클래스 내부에 선언합니다. 오른쪽에는 메소드 선언하는 문법이 나타나 있는데요. 이렇게 클래스 안에 메소드를 선언을 하고 있죠. 다시 왼편으로 와서 메소드 선언을 할 때는 필수 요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반환 형식은 메소드의 결과가 어떤 형식인지를 나타냅니다. 당연히 메소드의 이름이 있어야 되겠죠. 매개 변수 목록이 있어요. 앞에서 반환 형식은 출력이었다면 출력, 매개 변수는 인풋에 해당합니다. 메소드는 입력과 출력이 있습니다. 입력은 매개 변수를 말하고 출력은 반환값을 나타냅니다. C샵에서 모든 데이터는 다 형식이 있죠. 그래서 형식이 지정이 돼야 되는 거고요. 메소드가 자신의 결과를 반환할 때는 return문을 이용합니다. 여러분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return문은 점프문이에요. 현재 프로그램 흐름을 단숨에 어떤 장소로 돌리는 거죠. return문을 사용하게 되면 메소드가 실행되기 전 위치로 실행 흐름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메소드 선언 예제를 살펴볼게요. 메소드 선언은 클래스 안에 선언한다고 했습니다. 제가 calculator라는 클래스를 선언을 했고요. 그 안에 플러스라는 이름을 가진 메소드를 선언했습니다. 이 앞에 있는 integer 이 키워드가 바로 반환 형식이 되겠습니다. 반환 형식이고요. 이 부분이 괄호와 괄호 사이에 있는 이것을 매개 변수라고 합니다. 매개 변수. 그러면 반환문은 어디 있을까요? 결과를 돌려주는 곳. 여기에 있습니다. return result를 반환을 하는데 result의 형식을 보니까 integer네요. 반환 형식과 일치합니다. 이게 일치하지 않으면 C# 컴파일러가 컴파일 에러를 냅니다. 이렇게 선언한 메소드는 다음과 같이 호출을 해요. calculator.plus, calculator는 클래스 이름이죠. 플러스는 메소드 이름이에요. static 한정자가 없었다면 다음과 같이 했어야 돼요. calculator 다시 calculator 이름을 적어주고 이것을 instance 또는 객체라고 하는데요. 객체 이름을 적어주고 메소드 이름을 적어서 호출해 줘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플러스 method를 static으로 선언을 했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 뒤에 method 이름을 붙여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에 있는 점은 뭐뭐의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calculator 클래스의 플러스 method, 그리고 괄호 열고 이 사이에 매개 변수에 입력할 데이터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method 입장에서는 이게 매개 변수지만 method를 호출하는 입장에서는 인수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argument라고 합니다. 플러스 실행 결과는 이렇게 할당 연산자를 통해서 x에 저장이 됩니다. 3과 4를 더하면은 여기에 a에는 x, b에는 y가 전달되니까 a와 b를 합한 값, 3과 4를 합한 값, result는 7이 되죠. 그러니까 x는 7이 되고 5와 6을 더한 y는 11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z는 15가 되죠. 옆에 있는 그림을 한번 보시죠. method를 기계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매개 변수를 재료라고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결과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method는 기계. 3과 4라는 재료를 넣었더니 7이라는 제품이 나왔어요. method 내부의 코드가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죠. method를 호출할 때 어떻게 제어 흐름이 바뀌는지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수 두 개를 선언을 하고 method를 호출을 했습니다. method를 호출하면 calculator의 플러스 method가 선언된 곳으로 실행 흐름이 이동을 해요. 그러면 실행 흐름이 점프를 하고 플러스의 코드를 실행합니다. 이때 플러스를 실행을 할 때 A와 B 매개 변수에 3과 4 인수를 입력을 하죠. 그러면 3과 4를 출력을 한 다음 result를 생성을 합니다. result에는 3과 4를 더한 값인 7이 되겠죠. 그리고 return문을 통해서 호출을 종료함과 동시에 호출자에게 이 결과를 반환을 해요. 그러면 실행 흐름이 다시 1위로 돌아옵니다. 플러스의 결과가 return문에 의해서 x에 할당이 되고 그 이후의 코드를 프로그램은 계속 실행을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return문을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호출자에게 결과를 반환하는 역할을 해요. 또 한 가지, 프로그램의 제어를 즉시 호출자에게 이동시킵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 method 중간에 호출하는 경우에는 method에 실행되지 않은 코드가 생길 수 있어요. method가 있고 중괄호입니다. 코드가 쭉 있는데 중간에 return문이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도 호출해야 될 코드들이 있다면 return문을 만나고 나면 이때 호출자에게 바로 실행 흐름을 돌려주잖아요. 그러면 3, 4 코드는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환 형식과 일치하는 데이터를 반환해야 한다는 점 우리가 앞에서 이미 살펴봤고요. method가 결과를 반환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장 좋은 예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까지 많이 사용해왔던 그리고 앞으로도 많이 사용할 WriteLine method죠. 이 method는 뭔가를 출력하는 거 말고는 결과를 돌려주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void 형식을 method 선언에 사용하면 됩니다. void라는 것은 공허하다, 뭔가 비어있다라는 뜻인데요. 이 method는 결과를 반환하지 않습니다 라고 컴파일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를 반환하지 않아도 컴파일 에러가 발생하지 않죠. void 형식의 메소드 선언 예제가 있습니다. 메소드 이름이 있고요. 매개 변수 목록이 있네요. 그런데 반환 형식은 void입니다. return문을 실행을 할 때 그 옆에 어떤 결과도 있지 않아요. 그냥 단순히 return문만 적어주면 됩니다. 이 코드를 해석을 해볼까요? name이 빈 문자열이면 이렇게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라는 메시지를 출력을 하고 바로 호출자에게 프로그램 흐름을 돌려줍니다. 그리고 이 밑에 있는 코드는 실행하지 않죠. 만약에 name에 뭐라도 들어 있었다. 예를 들면은 박상현이라는 문자열이 담겨 있었다면은 이 코드는 실행되지 않고 이 코드가 실행이 됐겠죠. 인수를 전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참조로 인수를 전달하는 겁니다. 영어로는 pass by reference라고 합니다. 메소드 내부의 매개 변수가 인수를 참조하도록 하는 방법이에요. 예제를 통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평범한 인수 전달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메소드를 선언을 했어요. swap 메소드는 아무것도 반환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두 가지 정수형 매개 변수를 입력받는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죠. 그리고 B에 있는 값을 temp에 옮기고 A에 있는 값을 B로 옮기고 temp에 있는 값을 A로 옮겨요. 그러니까 A와 B의 값을 교환하려는 의도인 거예요. 자, 이 메소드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X와 Y 변수를 선언하고 이것을 swap 메소드로 호출했어요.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가 X와 Y를 인수로 넣었잖아요. A는 X, B는 Y 이렇게 할당이 이루어집니다. 인수에서 매개 변수로 할당이 이루어져요. 즉 복사, 값의 복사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pass by value라고 해요. 값을 전달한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서 A와 B의 값을 전달한다 한들 X와 Y에는 아무 영향이 없어요. 매개 변수끼리만 값을 교환을 한 거죠. 인수에는 아무 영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수를 참조로 전달을 하면 A와 B가 직접 이 인수를 바라보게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ref 키워드로 매개 변수를 선언을 하면 호출할 때도 ref 키워드를 이용해서 호출을 합니다. 이때 매개 변수 A는 X를 직접 참조하고 B도 Y를 직접 참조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A와 B를 교환을 하게 되면은 이것은 곧 X와 Y를 교환하게 되는 거죠. 출력 전용 매개 변수는 return과 유사합니다. 근데 return은 결과를 하나만 반환하죠. 출력 전용 매개 변수는 매개 변수가 목록화할 수 있다 보니까 복수개를 반환할 수 있다는 점이 다르죠. 출력 전용 매개 변수는 아웃 키워드로 선언을 합니다. 아웃 키워드로 매개 변수를 한정을 하면은 해당 매개 변수가 출력 전용 매개 변수가 돼요. 출력 전용 매개 변수는 앞에서 설명한 참조로 전달하는 인수와 상당히 개념이 비슷해요. 실제로 똑같은 로직을 참조로 전달하는 인수로 구현을 해도 똑같이 동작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는데요. 참조로 인수 전달을 하는 경우에는 인수의 값이 수정되지 않아도 컴파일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정리를 해볼게요. 참조로 전달하는 인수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메소드 내에서 인수를 수정하지 않았을 때 컴파일 에러가 발생하지 않아요. 문제 없네. 컴파일러가 컴파일을 해줍니다. 아웃 키워드로 사용하면 메소드 내에서 해당 매개 변수가 수정되지 않았을 때, 즉 어떤 값도 할당되지 않았을 때 컴파일러가 문제를 제기를 하죠. 너 이 매개 변수에는 어떤 값을 저장을 해서 출력을 해줘야 되는데 왜 아무것도 안 하니? 너 의도하고 다른 거잖아 라고 컴파일러가 에러를 출력을 해주는 거죠. 예제 코드를 보겠습니다. 여기에 divide라는 메소드가 있어요. 나누다 라는 뜻이죠. void가 반환 형식이네요. return을 사용하지 않겠다는 뜻이죠. 대신에 출력할 결과가 두 개가 있네요. 몫과 나머지입니다. 호출 부분을 볼까요? 여기 변수 4개를 선언을 했는데 두 개만 초기화를 했습니다. C와 D는 초기화를 하지 않았네요. 왜 그런가 하고 봤더니 C와 D는 출력 전용 매개 변수였어요. 여기에 결과를 받기 위해서 초기화를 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자, 호출을 하게 되면 여기 quotient는 C를 참조하고 remainder는 D를 참조를 합니다. 그래서 quotient의 값을 저장을 하면 이렇게 C의 몫이 저장이 되고 remainder의 결과를 저장을 하면 이렇게 D의 그 값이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C와 D를 출력을 해보면은 20과 3에 대해서 나눗셈을 했을 때 몫과 나머지가 출력이 되죠. 이번에 method overloading을 살펴보겠습니다. method overloading은 이름 하나를 놓고 여러 버전의 구현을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걸 왜 하냐면 이 기능을 C샵이 제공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덧셈을 제가 integer용으로 구현을 한다고 해봐요. 그리고 더블형으로 또 구현을 했습니다. 아, float형도 구현을 했어요. 이렇게 매번 이름을 지어주기가 너무 피곤해요. 메소드를 사용하는 입장에서도 번거롭습니다. 로직이 동일하다면 그리고 데이터 형식만 다른 것일 뿐이라면은 이렇게 피곤하게 여러 가지 이름을 짓느라고 고생할 필요 없고 또 이 이름을 찾느라고 고생하지 않아도 되도록 C샵은 overloading이라는 기능을 제공을 하는데요. overloading이라는 말은 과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름 하나에 여러 버전의 구현을 올리는 거죠. 자, 예제를 보겠습니다. 평범한 method 선언인데 두 method의 이름이 동일해요. 다른 경우라면은 동일한 method 이름을 가진 경우에는 컴파일 에러가 발생하겠지만 이렇게 데이터 형식만 다른 경우에는 컴파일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호출하는 예제를 볼게요. 플러스 1, 2, 플러스 3.1, 2.4. 이 인수는 32비트 정수형이네. 컴파일러가 이 인수를 보고 판단을 해서 이 버전을 호출하도록 실행 파일을 만듭니다. 이 인수를 보고 8바이트 부동소수형 인수를 사용하고 있네. 그러면 이 method를 호출하게 해줘야겠구나 라고 컴파일을 해줍니다. 가변 길이 인수는 인수의 개수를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 예제 코드를 한번 볼게요. sum method를 호출하는데 처음에는 인수를 두 개를 입력하더니 그 다음에는 세 개, 그 다음에는 10개를 입력하네요. overloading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니죠. 왜냐하면 sum에 사용된 인수를 보면 전부 정수형이잖아요. 그러니까 형식이 동일하다는 말이죠. 하지만 인수의 개수가 달라요. 이런 경우에 가변 길이 인수를 사용합니다. 가변 길이 인수는 params 키워드와 배열을 이용해서 선언을 하는데요. 배열은 나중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복수개의 데이터를 담을 수 있는 자료 구조입니다. 만약에 정수 배열이라고 하면 꺽쇠를 이용을 해서 선언을 합니다. 만약에 길이가 4개다. 그러면 첫 번째는 0번째, 1번째, 2번째, 3번째 이렇게 0부터 세요. 첫 번째는 0번 첨자를 이용을 하고 두 번째는 1번 첨자를 이용을 해요. 자, 그러면 선언 예제를 볼까요? params 키워드를 이용을 했고 그 다음에 정수 배열을 데이터 형식으로 넣었습니다. 그리고 매개 변수 이름을 args로 넣어줬어요. args는 배열인 거예요. args의 길이만큼 반복문을 반복해라. 배열은 각 데이터에 접근을 할 때도 꺽쇠 안에 첨자를 이용을 합니다. 이렇게 0을 넣으면 첫 번째, 1을 넣으면 두 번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배열 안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sum에다가 합해라. 그리고 반환해라 라는 코드죠. 명명된 인수는 영어로 하면 named예요. 매개 변수의 이름을 명시를 해주는 겁니다. 예제 코드를 볼까요? 먼저 print profile method의 선언입니다. 평범한 method죠. 첫 번째 매개 변수는 name, 두 번째 매개 변수는 phone이네요. 그리고 입력받은 매개 변수를 출력을 할 뿐입니다. 이것을 호출하는 코드를 볼게요. print profile 괄호 열고 여기에 인수 목록이 들어가죠. 박찬호와 010-123-1234만 넣어줘도 되지만 이렇게 분명하게 매개 변수의 이름을 명시해줬죠. 선택적 인수는 말 그대로 이 인수는 입력해도 되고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인수를 말합니다.
인수에서 값을 받지 못하는 경우 이 매개 변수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기본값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선택적 인수를 선언을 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기본값을 할당을 해줍니다. 이렇게 기본값을 할당을 해두면 호출자가 인수를 입력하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이 기본값을 활용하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6장 메소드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질문 있으면 카페에 오셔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